혹시 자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땀을 흘리며 열심히 살아도 돈이 절대 모이질 않는가? 술에 취해서 세상을 원망하고 지도자들을 원망하고 부모님을 원망하며 제 아무리 크게 소리쳐봐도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는가? 몇십 년 동안 남의 밭을 갈며 자네들이 근근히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 것 같은가? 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냔 말이야. 내 이름은 아카드. 나는 바빌론에서 아주 잘나가는 부자라네. 젊은 시절 나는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곰곰이 따져보았지. 사람들이 일하는 모습, 사랑하는 모습, 화가 난 모습, 슬픔에 잠겨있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아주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어. 과연 인간에게 만족을 안겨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도대체 무엇이 있어야 우리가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나는 마침내 단 한 가지의 결론을 얻었어. 돈. 돈. 바로 돈이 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 돈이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달았다네. 돈이 있어야 집안을 멋진 가구로 장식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먼 바다로 항해를 떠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아름다운 장신구를 살 수 있고, 돈이 있어야 멋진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지. 정말로 이 돈이 있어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네. 나는 그때부터 부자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했어. 다른 사람들이 즐기는 모습을 멀찌감치 떨어져서 구경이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적당한 싸구려 옷에 만족해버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뒹굴며 살면서 허망한 웃음에 만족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진짜 부자가 되고 싶었네. 그럼 부자, 즉 성공이란 무엇인가? 성공이란 자신의 능력과 노력으로 맺어낸 결실을 뜻하지. 그리고 성공을 위해서는 적절한 준비가 필요하네. 만약에 자네가 꿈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두 가지가 필요하네. 바로 시간과 공부라네. 그럼 공부란 무엇인가? 공부란 우리가 모르는 것을 찾아내는 방법을 배우는 것일세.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는가? 바로 재산을 모아가는 법칙을 몰랐거나 아니면 그 법칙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네. 운명의 수레바퀴는 그 누구에게도 영원한 재물을 허락하지 않는 심술궂은 여신이라네. 그럼 지금부터 당신에게 부자가 되는 법칙을 알려주지. 법칙은 아주 간단하네. 첫째, 자네가 버는 것보다 덜 써야 하네. 둘째, 자네가 번 돈에서 10분의 1 이상을 반드시 저축하게. 셋째, 그 돈을 10년 동안 모으게. 넷째, 그 돈을 욕심과 조급함 때문에 허망하게 잃지 않도록 잘 관리하게. 다섯째, 돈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시작하게. 이 방법이 너무나 간단하다고 생각드는가?
하지만 그렇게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되네. 진리는 언제나 간단하고 단순한 것이니 말이야. 혹시 다른 방법을 찾고 싶은가? 일하지 않고 돈을 모으지 않고 쉽고 편하게 빨리 부자가 되는 길을 알고 싶은가? 물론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네. 부자인 아버지에게 커다란 재산을 물려받으면 된다네. 아버지가 부자가 아니라고. 그럼 부잣집 아들이나 딸과 결혼하면 된다네. 그것도 꿈 같은 이야기라고? 그럼 마지막 방법이 있네. 요령을 피우지 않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저축하고 그 돈을 잘 관리해서 투자하는 것이네. 만약에 이 방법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영원히 가난하게 사는 수밖에 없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매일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나 이렇게 중얼거리게. 반드시 10분의 1은 저축을 해야 한다. 내가 벌어들인 돈의 일부는 무조건 저축한다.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라고 말이야. 이것이 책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에 쓰여진 원칙이라네.